질문 있으시면은 주세요. 당뇨가 오래되고 수치가 높은 경우 마이크로바이옴 솔루션으로 나아질 수 있을까요? 일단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과 butyrate의 양이 당뇨를 개선한다라는 연구는 무척 많아요. 그러니까 당뇨가 심하신 분도 장내 미생물 다양성과 뷰티르산의 양을 높이는 쪽으로 시도를 많이 해보시면 무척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 자가 면역 질환이 걸리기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가 면역 질환이 걸렸다라는 거는 이미 장내 미생물의 상태가 안 좋은 상태로 너무 오래 지났다라는 이야기랑 똑같아요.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이미 떨어져서 면역세포가 피하 구별을 하지 못하는 상태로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고, 그럼으로써 면역세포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 기능이 떨어짐으로써 내가 뭘 공격해야 될지 몰라서 시작된 게 자가 면역 질환이거든요. 자가 면역 질환이 있으신 분은 장내미생물 다양성이지만 뷰티르산의 농도, postbiotics 지수가 무척 중요해요. 자가 면역 질환이 있으신 분이 장에 누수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자가 면역 질환이 훨씬 더 심해집니다. 면역세포들이 아주 예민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postbiotics의 양이 높아지게 되면은 아토피라든지 과민 면역 반응, 자가 면역 반응 등이 개선이 될 수가 있으니까 postbiotics 지수에 조금 포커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성은 늘 80점 이상 유지되고 있대요. 그러면 충분해요. 상위 30%만 되면은 일단은 웬만한 기능은 다 가지고 계세요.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흡수 기능이 아주 낮았다가 많이 좋아지셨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조금 이건데 오래 걸려요. 좋아지는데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하시는 거 중요하고요. 처음에는 좋았던 체지방 조절이나 면역 기능이 안 좋아지셨다. 이런 개별 미생물들 차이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느냐? 완전히 신경 안 쓸 건 아니지만 일단 다양성과 postbiotics 지수가 제일 중요해요. 다 좋으면 좋지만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저는 우선순위를 든다면 다양성과 postbiotics를 무조건 끌어올릴 거고요. 그리고 건강 관련 장내 미생물 지표도 그 이후에 계속 끌어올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체지방 조절이나 면역 기능 관련해서 조금 안 좋아지셨다라고 하면은 이게 미생물이 바뀌면서 그거에 중요했던 아이들이 일부 소실이 된 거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다양성과 postbiotics가 무척 높으시니까 이거는 일단 부차적인 거니까 이거는 크게 현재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양성이랑 postbiotics가 안 좋으시면은 좀 신경이 쓰이겠지만 그런 게 아니시기 때문에 MyLab 분석 더블X 뉴트리라이트 활용 정도, 에콜 만들어내는 능력, 이거는 저희가 이미 알고리즘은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저희가 마이랩 보면은 에콜 이분이 만드시는 분인지 아닌지 이미 저희 특허 다 나갔을 정도로 저희가 예측이 가능해요. 그래서 갱년기를 얼마나 심하게 앓으실 건지에 대한 예측도 일부 이미 가능하고요. 그냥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솔루션이 없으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포커스하고 있는 거는 못 만들던 사람이 어떻게 만들 수 있는 사람, 비반응자가 어떻게 반응자로 바뀔 수 있는지 기술이 탑재되고 나면은 이런 부분도 저희가 진행을 할 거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블X 뉴트리라이트 활용 정도 이런 거는 저희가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충격받진 않으시겠죠? <laughs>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나 쓸 수 있는지를 알게 됨으로써 너무 충격받지 않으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암웨이랑 지속적으로 한번 얘기는 해보겠습니다. 마이랩하고 6개월 지났는데 다시 재검사를 안 한다면 처음 검사한 맞춤균을 계속 먹는 게 아니에요. 일단 처음 검사한 거 드셔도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상시험 했을 땐 81%였지만 실제로 했을 때는 71%라고 해서 71%가 절대 낮은 게 아니에요. 신약을 개발할 때도 70% 이상 효과가 나오면 인정을 받을 정도로 약과 같은 수준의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욕심을 부린다면 6개월에 한 번씩, 그러니까 미니멈 9개월에 한 번씩 바꾸셨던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낮아지는 거지, 여기에다 피팅이 안 되어 있는 균을 먹으면은 이런 효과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착각하시는 게 365 유산균은 장내미생물 다양성과 뷰티르산을 만들어내는 용도로 만들어진 균이 아니에요. 365를 먹는다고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과 뷰티르산이 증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균주가 아니에요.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준 균주는 마이랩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 그리고 마이랩이 그 작동을 잘 해드릴 거고, 가급적이면은 6개월, 9개월 요 정도 선에서 계속 분석을 하면서 트래킹을 하면 가장 좋지만 그 시기를 놓쳤다 하더라도 효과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효과가 조금씩 떨어질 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기존 드시던 걸로 계속 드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비피도박테리움이 대장에서 뷰티르산을 주로 생성하고 흡수의 소장에서 작용하고 대장에서 만든 포도 어떻게 소장? 이 부분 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소장과 대장의 역할을 나눠서 보셔야 돼요. 마이크로바이옴의 역할은 거의 다 대장에서 일어나요. 사람의 장이 8m, 자기 키의 5배 정도 되거든요. 8m에 달하는데 사실은 앞쪽에 그 식도랑 이런 거 빼고 3, 4m의 구간은 소장의 구간이고 여기는 미생물의 작용이 전혀 크지 않아요. 미생물의 작용은 거의 불필요해요. 여기에는 간에서 만든 담즙산 소화 효소들이 내가 먹은 음식을 분해해서 실제 영양소를 흡수하는 곳이 소장이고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먹은 거에서 소장에서 흡수할 수 있는 영양소는 채 30에서 50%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흡수가 되지 않은 물질들이 회장 말단, 소장의 끝부분으로 내려오면 여기에서부터는 우리 몸이 더 이상 흡수 기능이 없어요. 에너지를 흡수하지 못해요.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장내 미생물이 발효를 합니다. 분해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분해된 물질들이 물에 녹아요. 그러면은 물에 녹은 상태로 대장으로 내려오게 되고, 대장은 물을 흡수하는데 옛날엔 진짜 물만 흡수하는 줄 알았지만 최근 알게 된 게 소장에서 미생물이 만들어낸 무수히 많은 물질들, 비타민, 에콜, urolithin, 아까 단쇄지방산 이런 것들은 다 물에 녹아요. 물에 녹은 상태로 물과 함께 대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이 만든 물질들은 대장에서 물과 함께 흡수된다라는 게 거의 보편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대장에서 만들어진 postbiotics는 소장에 절대 작용하지 않습니다. 대장이 아니라 대장 초입 또는 소장 말단에서 만들어진 postbiotics는 물에 녹은 상태로 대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비피도박테리움이 대장에서 뷰티르산을 주로 만든다. 맞는 얘기지만 100% 정답은 아니에요. 비피도박테리아도 예를 들어서 Bifidobacterium lactis, animalis lactis 같은 균주는 락틱산을 많이 만드는 걸로 알려져 있고, 하지만 그 lactis 안에서도 뷰티르산과 프로피온산을 많이 만들어내는 애들이 또 있고요. B. longum 같은 경우에는 아세트산, 뷰티르산을 만들기는 하지만 만드는 양이 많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런 비피도박테리아가 무조건 뷰티르산을 많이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 장에 들어온 다음에 얘네가 실제 거기서 작동을 할 수 있어야지 만들어내는 거지, 비피도박테리아 이퀄 뷰티르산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세상에 장누수라는 질병은 없었을 거예요. 뷰티르산이 무조건 그렇게 한다. 옛날에 이제 보편적으로 그리 할 수 있었다라는 거지, 그게 절대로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좋은 질문이셨고요. 그래서 실제 뷰티르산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비피도박테리아가 아니라 제 장에 있는 1000개가 넘는 난배양성 미생물들, 이거 밤늦은 시간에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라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Clostridium cluster 4나 Clostridium cluster 14이나 Roseburia나 뭐 이런 이름이 특이한 애들 엄청 많아요. Akkermansia muciniphila나 Faecalibacterium prausnitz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이 뷰티르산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요. 이런 아이들이 뷰티르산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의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게 마이랩이라는 솔루션입니다.
재검사할 때는 지금 먹고 있는 유산균을 2주 정도 쉬다 검사하는 게 좋나요? 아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유산균 드시면서 재검사하셔도 전혀 문제 안 됩니다. 마이랩 검사 후에 맞춤 유산균 섭취했을 때 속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혈압약, 당뇨약 등의 섭취가 많고 매운 음식은 아무것도 드시지 못하신다. 맞춤형 유산균 드시고 속이 맵다라고 아프다고 속이 쓰리시면은 일단은 얘네가 작동은 하는 건데 유기산 생성량이 너무 많아서 그런 케이스가 많아요. 한 포를 한 번에 드시지 말고 반포씩 두세 시간 간격으로 나눠서 드시고 물을 최대한 많이 드셔서 얘네들이 만든 유기산이 물에 충분히 희석이 된 상태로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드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PMAS가 마이랩에만 특화되어 있는 기술이라면 일반 병원에서 가능하다고 하는 분석하는 거는 배양 안 합니다. 일반 병원에서 하는 모든 마이크로바이옴 분석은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1세대, 2세대, 3세대 기술 중에서 1세대만 쓰는 거예요. 저희 마이랩보다 한참 뒤떨어진 기술력으로 분석을 하는 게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하는 분석들입니다. 실제로 이거를 1세대랑 2세대, 대사체까지 같이 하고 3세대까지 가는 거는 전 세계에 마이랩밖에 없습니다. 가스가 심하게 나오며 2달이 넘어도 지속된다면 그건 어떤 현상인가요? 가스가 많이 나온다라는 거는 마이크로바이옴이 물질의 분해능은 좋아졌지만 분해할 때 유기산이 아니라 가스의 형태로 분해를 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엔자임 바이옴이니까 엔자임 바이옴을 조금 드셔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